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세도 성광침례교회를 담임하던 은퇴목사 백은명 목사입니다. 그동안 우리 성광교 선교사님을 통해서 우리 GBT가 얼마나 귀하고 큰 일을 그리고 많은 일을 하고 있는지 우리 성도들과 함께 미얀마 현지에 가서 하는 일을 보기도 했고, 너무나 귀한 일이고 또 참 아쉬운 것은 더 많이 하지 못한 아쉬움을 가질 만큼 많은 귀한 감동과 보람이 있었습니다. 예, 40주년을 맞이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크게, 더 넓게 귀하게 쓰시라고 믿습니다. 또 그때 우리가 미얀마에 성경 봉헌식 갔을 때 함께하던 우리 형제 자매들 섬기는 모습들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. 얼마나 잘 훈련되고 서로 아름답게 격려하며 섬기는지 아주 감동이 있었습니다. 아무쪼록 더 좋은 우리 GBT로 더 확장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40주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.